부탁드리겠습니다. 제조에서 대한민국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제조로서 엄청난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위협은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미국이라고 봅니다. 저는요. 제조의 인공지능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현실을 모사한 가상에서 무언가를 수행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이거죠. 이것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 예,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인 인공지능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이에요. 아마 예상하지 못한 일은 맨날 터지고요. 제조 자체 기술을 확실히 이해하고 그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이 합쳐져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조직이 다르면 서로 정보 교환을 안 하거나 잘 못해요. 실제로 대부분의 일들은 이러한 데이터 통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네. 그 로봇이 직접 물건을 가지고 다니면서 작업을 하는 것이 이제 그 최근에 이제 제조의 새로운 하나의 변화다라는 겁니다. 네. 자, 이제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트윈 두 개 합쳐져요. 근데 이 디지털 트윈이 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쓰는 내비, 이게 바로 디지털 트윈이에요, 이게요. 자, 그러면은 잠시 쉬어가는 의미로 퀴즈하는 게 아니고요. 혹시 여기 영화 세 편 이상 보신 분 계십니까? 여기 공통점 아시겠습니까? 기억의 조작, 기억의 왜곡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뭔가 인공지능이나 이런 걸로 뭐 바로 직접적으로 활용하기는 어렵지만은, 하지만 이런 다양한 데이터의 통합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또 여기에 이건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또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답을 드리자면 어, 이러한 수많은 결, 결국은 데이터죠. 현실에 나온 데이터와 그리고 가상에서 나온 데이터를 보고 사실 이게 어디서 나온지를 내가 확인을 못하겠다, 전문가도. 그러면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됐다고 할 수 있겠죠, 이거는요. 네. 지금 제조업에서 가장 큰 문제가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이 노동시간이 십 퍼센트만 줄어도 이 산업에 미치는 충격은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어, 기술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러한 로봇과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것. 그게 굉장히 좀 현실적인 또, 어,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